이천이십 년 지구는 아주 평화로웠다. 어우 평화로워. 하지만 그로부터 이백이 년 뒤 인간의 무분별한 자원 사용으로 지구의 자원은 모두 소진된다. 그로 인하여 전자기기 및 가구 생산이 불가능해지는데, 하지만 인간은 여기서 새로운 직업을 만들어낸다. 그것은 바로 전자광부. 전자광부가 하는 일은 매우 간단하다. 그냥 더 이상 생산하지 못하는 전자기기를 주워오면 되는 것이다. 자, 자, 반갑다. 나는 전자광부 기초교육사. 간단하게 말꼬리라고 불러라. 어. 내 말에 말꼬리 잡지 말고. 어. 너무 재밌다. 전자광부가 될 너희에게 줄 물건 세 가지가 있다. 첫 번째는 바로 이 지도다. 자, 받아. 두 번째, 우리 회사에서 특수 개발한 분자 이동 가방이다. 자, 이것도 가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세 번째, 아주 획기적인 이동수단이다. 우, 자, 이것도 받아. 우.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주의사항 두 가지만 말해주겠다. 첫 번째, 가방이 꽉 차면 꼭 나에게 연락을 하도록. 몰래 훔쳐갈 생각 절대 하지 말고. 그리고 두 번째, 우, 왜 이렇게 무거워. 우리 자가용 되게 작아요. 그러니까 조심하게. <laughs> 내 유머는 엄청나다니까. 사장님, 뭐 서울대 드립 바꿔 뭐 그런 거 없습니까? 어, 드립이 기가 막히십니다. 그거 뭐 그렇고 가장 가까운 데가 미성이라 캤나? 요 미성이라 가면은 내 손바닥 아니네. 바로 가자. 아따, 이쯤이 미성이라 했는데 요 있네. 와서 빵치도 꿀 넘어주고. 어, 음, 여기 뭐 없나? 음, 여기 느낌이 좋구만. 음, 그렇지. 어, 컴퓨터 발견. 음, 바로 내려주고. 음, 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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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라란 따. 뭐야, 비었네. 어, 옆으로 치워주고 나머지만 챙겨야겠다. 어. 아따 마, 이거 성능 찌기네. 어, 든 것 같지가 않다. 그렇지, 타주고 바로 다음 타겟 잡으러 가볼까. 너무 깔끔해. 너무 지렸어. 너무 빨라 빨라. 어, 조금만. 어, 여기도 저거 뭐, 저거 뭐고? 음, 전자레인지 아이가, 전자레인지. 근데 이거 좀 낡아뿐데. 어, 그러면은 요건 일단 패스하자, 패스. 어. 내가 봤을 땐 여소 냄새가 난다, 냄새가. 음, 그냥 쓰레기 냄새구만. 음. 뭐고? 이거 뭐고? 이거 보린특이 아이가, 보린특이. 야, 이거 바로 넣어주고. 어, 깔끔했다. 미성은 이 정도면 됐고, 다음은 아이스 캔디바라고 했던 것 같은데.
여 있네. 와따 이거 아이스캔디 바가 이거 보석바 이가 보석바. 어, 유모차 챙겨주고, 어, 빨래판까지 챙겨준다. 어, 깔끔했고. 아따 이거 와 이리 느리노. 아 이거 가방이 꽉 차붙네. 음, 여기서 잠깐 쉬어야 쓰겠다. 응. 아따 가방이 꽉 들어차빈데 이거 회사 가야 되나? 가방이 꽉 차면 꼭 회사로 돌아오도록. 아따 귀찮은디 내 집이 광장이니까 그냥 집에 둬야 쓰겠다. 다녀왔습니다. 음, 물건을 한번 꺼내볼까? 음. 빨래파이 꺼내주고 유모차이 꺼내주고 프린트이 꺼내주고 컴퓨터이 꺼내주고. 아따 이제 우리 집만 둘러보고 퇴근해야 쓰겠다. 물건 줍기 꿀팁 들어간다. 여기서 딱 오른쪽 확 봐주면 아무것도 없네. 여기서 왼쪽 봐주면 아무것도 없네. 아따 괜히 흙탕만 쳤네. 음, 저거 뭐고? 이거 이거 디비디 아이가 디비디. 아따 이거 굉장히 비싼 건데 바로 넣어줘야겠다. 이거 뭐고? 이, 이거 플레이스테이션 아이가. 바로 집 가서 가격 알아봐야 쓰겠다. 아따 이거 팔아가지고 폰 사고 옷 사고 바지 사고 메추리알 사고 속눈썹 연장 시술까지. 아따 그건 그렇고 이거 게임기보다 게임 칩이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정도면 몇 장 정도 할라나? 한 오십 장 될려나? 바로 그냥 가격 물어봐야 쓰겠다. 예, 여보세요.
많이 없어요.
예, 반갑습니다.
마,
그 혹시 플레이스테이션 매입하는 거 맞나 예?
마, 맞습니다.
아, 예, 맞다고 예.
예.
그 제가 뭐 궁금한 게 있어서 질문을 좀 드릴까 하는데 플레이스테이션 쓰리하고 칩 오십 개 정도 하면 얼마 정도 아닙니까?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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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집마다 막 가격이 다르긴 한데, 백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뭐, 뭐 예? 백, 백만 원이라 카예?
이거 다 진짜인 거 아시죠?
백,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맞다, 오백만 원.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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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만 원? 짜스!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아, 비었다, 비었다. 아, 비난다. 아, 백만 원!
마, 마, 정신 차려. 마, 정신 차려.
어.
마, 마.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들어가이소. 예. 아, 따 백만 원이면 내가 막 갖고 싶은데, 예. 아, 그래도 사장님 모르지 않을까, 예. 아, 따 잘 모르겠니. 그러면은 올해가 쥐띠 해니까 쥐돌이한테 한번 물어봅시다. 내가 뭐 어떻게 하면 좋겠나?
그거는 돌려줘야 돼. 그건 돌려줘야 돼. 어떻게 그걸 가져갈 생각을 할 수 있지? 그거는 너무나 큰 문제라 나는 생각도 못했어.
아, 아 알았다. 니말 니말 무슨 말인지 알았다.
나는 나는 정당한 임금을 받고 이런 사람이니까 그거는 무조건 돌려줘야 돼.
그러니까 너, 너 말은 너 말은 그 가, 갖다 놓으라 이 말이니까.
그걸 가져간다는 건 탕수육을 부어먹는 거랑 같은 중범죄에 해당되니까 그거는 무조건 갖다 놔야 돼.
알았다, 알았다. 진정 좀 해라. 진정 좀, 진정 좀 하라고.
무조건 갖다 놔야 돼.
진정 좀 하라고.
그거는 무슨 일이 있어도 갖다 놔야 돼. 그건 무조건 갖다 놔야 돼.
진, 진정, 진정 조용히 해라 이 쪽팔리게.
무조건 갖다 놔야 돼.
화가 나서 안 되겠다. 이거 이거 그냥 내가, 내가 팔아야겠다. 내가 팔아야겠어. 이거는 그냥 내가 팔아야 쓰겠다. 음. 뭐고? 사, 사장님. <clears throat> 예, 예, 여보세요, 사장님.
너 뭐 나한테 숨기는 거 아이 없니?
무, 무, 무슨 말씀이지? 저는 통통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혹시 뭐 물건 뺑기친 거 아니지?
아따, 사장님도 참. 제가 그럴 놈으로 보이십니까?
아, 아따 많이 컸네.
섭섭합니다.
거짓말까지 다 하고! 거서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말라이.
너는 지금 구독을 눌러야 돼. 왜냐면 내가 이건 만드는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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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기 때문이지. 너무 고생했기 때문이지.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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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도면 난 너무 너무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아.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아.